동일 사업으로 영업양도 후 해고, 어떡하죠? 영업양도란 일정한 영업 목적에 의하여 조직화된 업체 즉 인적 물적 조직을 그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일체로서 이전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때 영업이 포괄적으로 양도된 경우에는 양도인과 근로자들 간의 근로관계 또한 양수인에게 포괄적으로 승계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적지 않은 근로자들이 영업양도의 과정에서 해고를 겪고 있는 바, 이러한 근로자들은 사용자의 갑작스럽고 일방적인 해고에 대하여 구제 신청을 제기하고 싶어도 이전의 사업장은 이미 폐업하고 다른 사용자에게로 영업양도가 이루어진 뒤라 해당 해고의 정당성을 누구와 다투어야 할지 난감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를 살펴보면 근로자가 영업양도일 이전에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된 경우 양도인과 근로자 사이의 근로관계는 여전히 유효하고, 해고 이후 영업 전부의 양도가 이루어진 경우라면 해고된 근로자로서는 해고인과의 사이에서 원직복직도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므로 영업양도 계약에 따라 영업의 전부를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이전받은 양수인으로서는 양도인으로부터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된 근로자와의 근로관계를 원칙적으로 승계한다고 했습니다. 해고 이후 사업장이 영업양도 되었다면 해당 해고가 정당한 이유 없는 해고일 경우 양수인이 해고된 근로자와의 근로관계를 승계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업양도 양수 시 고용승계 인정 판단 기준. 사업 목적과 사업장소가 동일한지 여부, 기존의 고객관계가 유지되고 있는지 여부, 생산 목적 및 생산시설이나 생산수단이 동일한지 여부, 자산 및 부채가 어느 정도 인수되었는지 여부, 노하우 및 영업권이 이전되었는지 여부입니다. 요양병원 소속의 모든 직원들에게 경영난 등에 따른 권고사직을 요구하였다가 근로자가 이를 거절하자 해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근로자는 사용자들을 상대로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하였습니다. 이에 해고 이후 영업양도 계약에 따라 영업의 전부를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이전받은 양수인은 부당해고된 근로자에 대해 구제명령을 이행할 사용자라고 판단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가. 영업양도에 해당하는지 여부. 사용자 1과 사용자 2가 체결한 사업포괄 양도양수 계약서에 영업양도에 관한 합의임을 명시적으로 밝히고 있는 점. 사용자 2가 양수받은 병원 운영을 개시할 당시 근로자 84명 중 83명이 사용자 1위 근로자였던 점, 환자 280명 중 140명이 계속 요양 중인 점, 핵심 조직인 진료부가 그대로 유지된 점, 건물이나 의료시설 등 물적 조직이 그대로 승계된 점, 요양병원 업무가 동일한 목적하에 계속 실현되고 있는 점 등을 종합적으로 보면 이 사건 양도양수 계약은 영업양도에 관한 계약으로 판단됨.
나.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에 해당하는지 여부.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는 기업의 유지, 존속을 전제로 진행되어야 하나, 해고 이전 이미 병원의 양도가 결정된 점, 근로자를 제외한 모든 근로자가 권고사직에 응하였으나 근로자만 이를 거부하자 해고된 점, 근로기준법 제24조 제2항, 제3항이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 절차를 전혀 준수하지 않은 점 등을 종합하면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가 아님. 다. 해고에 정당한 사유가 있는지 여부. 경영 악화를 방지하기 위한 해고가 아닌 점, 권고사직은 근로자의 의사에 반하여 행사될 수 없는 점, 지시불이행에 관한 입증자료가 없는 점, 직장 내 괴롭힘 신고는 근로자의 적법한 권리행사라는 점 등을 고려한다면 해고에 있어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라. 피신청인 이에게 구제명령을 이행할 의무가 있는지 여부. 영업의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이전받은 사용자 2는 이 사건 영업양도일 이전에 사용자 1로부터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된 근로자와의 근로관계를 승계할 의무가 있음. 판정단은 근로자에 대한 사용자 1위 해고는 해고 이전에 이미 병원의 양도가 결정되어 기업의 유지 존속을 전제로 진행되는 경영상 이유에 의한 해고가 아니라는 점을 지적하며, 그 밖의 해고 사유 또한 객관적인 입증자료가 없거나 근로자의 적법한 권리행사에 관한 것이어서 해고에 정당한 이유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나아가 사용자 1과 사용자 2가 체결한 사업포괄 양도양수 계약서에 병원 사업에 대한 모든 권리와 의무를 포괄적으로 양도한다. 입원 중에 있는 환자 및 기존 환자의 연속적 진료를 그대로 승계한다 고명시적으로 밝히고 있는 점, 요양병원의 인적자원 및 물적 조직이 그대로 승계된 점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해당 양도양수 계약은 영업양도에 관한 계약인 바, 영업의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병원을 양수받은 사용자 2는 사용자 1로부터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된 해당 근로자와의 근로관계를 승계할 의무가 있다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로앤이 함께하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상황에서는 자신에게 유리한 객관적 사실관계를 발굴 입증할 수 있어야 하는 바, 풍부한 법지식과 경험지식을 보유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좀 더 효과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및 응대 전문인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하시길 권해드립니다.